야, 대박이야. 나 이거 브이로그 찍을 거야. 오늘 이번 서울 여행.
아, 일단은 공지는 우리가 브레이크 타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5시까지거든? 지금 몇 시야? 3층. 편집샵 같은 느낌.
아, 자꾸 이래버리면 힘든 거야. 그분은 친구분들 그분도 만날 거 아니야.
잘 찍어? 니도 다 올릴 거야.
이따 뭐 나오면은 같이 이거 뚜껑 열어가지고 한번 찍어.
응. 나는 근데 바로 있을 것 같은데?
호동이 먹고 싶은 거 뭐야? 호동이 뭐 먹을래?
그거 너네가 먹었던 거 맛있는 거 뭐야? 이거야?
아니, 너 딸기가 별로 안 좋아해?
아니야, 좋아해. 맛있겠다.
너 단 거 좋아해?
어.
그럼 이거 맛있긴 해.
오케이, 오케이.
동기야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어리버리.
치료, 스포츠 손상, 수술 후 재활, 경희 생생한방병원 건대.
Hi. HI. 너 술 먹었어?
Hi.
HI.
야!
너 뒤에.
양말 떨어뜨렸어. 어디?
아니 이거 진짜.
얘 심각하게 야한데?
저희 지금 갑니다.
갈 거예요. 저희
저희
출발.
완전 좋아.
대박. 어떻게 보면 이럴 것 같아. 어떻게 막.
뭘 주지?
진짜.
남을 헷갈리게 하는지 안 된다 해야 돼.
헷갈리게 오늘 프리밖에 오셨어요.
진짜.
마기꾼 아니에요? 그래도 다행이다. 여기 위로는 그래도 그나마 봐줄만 해서.
응. 봐줄만 해?
봐줄만 하지 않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봐줄만 하지.
약간 댓글로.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야 돼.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신문역. 신문역.
소독 냄새. 와, 나 설마 깜짝이야. 머리끈 안 맞아.
머리끈 없으면 말이야.
있어?
줄 알고 아직까지.
몰카였어. 잘 먹겠습니다.
응.
근데 있을 것 같아.
아까 거기 종로역이지.
어, 맞아.
어, 사무소 타고 또 지하철 갈아타. 여기서 타면 되겠다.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갑시다.
그러면은 사무소?
팬들이 어딨어?
어, 깜짝이야. 일단은, 가야 돼. 좋아, 좋아. 아이고.
어, 너 하나 들고 나 하나 들고. 뭐 들을래?
아, 좋아, 좋아. 아무거나 상관없어.
이게 더 이쁘다.
그래?
이거 들어.
좋아, 좋아. 우리 진짜 이거 찐이야.
야, 찐사랑이야.
괜찮? 아, 어딨지?
저기요?
어?
세븐일레븐 바로 옆에 로또 있는 그쪽 저쪽 층이야.
아, 보여.
딱 와서 쪽 3층이라며.
3층. 문 끌게. 아, 떨려 죽겠네, 나 진짜. 아, 진짜. 구경 가자. 되나? 안 되네? 괜찮아. 아이고, 떨려 죽겠네. 이거 진짜 진심 아니냐고, 우리. <laughs> 한껏 긴장된 성에. 어, 보였어. 침착하세요. 아야, 어. <laughs> 아니, 주원이. 눈 마주쳤어. 그러니까, 뭐라 눈 마주쳤더라? 우리 땀나? <laughs> 다음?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저희 입으려고.
어, 뭐야. 첫 선물, 아, 선물 아니지. 여러 선물 주세요. 어, 감사해요.
어떡해.
유튜브 뭐라고요?
아니, 저희끼리 하는 유튜브가 있는데,
응, 응. 이름이 뭐예요? 제가 또 홍보해줄게요.
진짜로?
어, 완전 진짜 야, 그거 바꿔야겠다.
어떡해.
커버 사진.
그러니까, <laughs> 예소일이라고 저희끼리 그냥 교환일기, 현대판 교환일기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 일, 네.
어? 예소일? 그거 나중에 한번 그냥 DM으로 한번 보내놔 주세요.
완전 좋아요.
저 감사해요.
영상 같이 해도 돼요?
제가 꽃 줘도 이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나 너무 떨려.
이쪽으로 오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가?
아, 지금, 아, 이거 브이로그야?
네, 브이로그.
오케이. 안녕하세요, 예소일 여러분들. 예소일?
예쁜 이들.
예쁜이들?
네.
아.
예쁜이들.
안녕하세요, 예쁜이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지금 구독자 수 어떻게 해요?
77명밖에 없는데 100명 이벤트 하려고
나도 그럴 때가 있었어. 100명 이벤트? 100명 이벤트 뭐 할 건데?
약간 고민 중에 있어요.
아, 진짜?
떨린다.
아, 감사해요.
진짜 이 느낌이구나. 감사합니다.
아, 이쪽 손이 흔들린다. 이쪽 손으로. 여기 종로 온 김에 놀고 가요.
이걸로
아, 이걸로?
이걸로 찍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찍어.
그 브이로그 빨리 찍어야지. 이거 카메라.
아, 나도.
아직 멀었네.
아니, 자세가 안 돼가지고.
열일하라고.
내가 뚱뚱해 보여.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건 또 누구 주려고? 주워 주려고?
아,
아, 들어보니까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이거 어썸마운틴 가려고 했는데 오빠 여기 있다는 스토리 보고
여기로 왔어요.
이따 또 어썸마운틴 오세요.
아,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저 6시부터 일해요.
아, 진짜요? 야, 장기.
아, 저녁에 가야겠다. 아, 그 친구들끼리 유튜브 하는데 영상 올려도 돼요?
아, 네, 올리세요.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어썸마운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브런치오프도 사랑해주세요.
네.
브런치오프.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나도요, 저도요. 그래 갈까?
잠시만요.
수고하세요. 어떡해. <laughs> 진짜 둘 다.
지금 약간 벙.
약간 이거 꿈인가? 사진 봐보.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
주접을 떤다고. 와, 진짜.
진짜 주접더러. 주책이야. 주접이 아니고 이거 주책이야, 주책.
주책이야.
없어? 맞지. 떨려, 떨려.
혼나러 왔어요.
매 맞으러 온 느낌. 어우. 손은 시렵고. 오, 나오나? 아닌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아.
너만을 기다렸어.
장하.
어? 일로 와. 아까 누가 그 발언 누구야? 솔직히 말해. 너만을 기다렸어.
응.
발언 누구야? 얘야, 얘야. 너지? 아니야. 너지?
아니야.
아니야. 공통된 의견이었어.
그럼 택시 타고 가야 되나?
택시 타고 걸어가야 너무 멀어서. 너만을 기다렸어. 진짜야. 그치?
응. 진짜야.
내가 살게들.
진짜 우리 그래 음스도 버렸어.
뭐?
음스.
버려야지, 그러면. 우리 청소도 했어.
그러니까 그래서 맞아. 해야지 그러면.
해야지, 그러면. 어? 안 하냐? 안 하냐고.
되지?
죽어야겠어, 안 죽어야겠어? 지금.
완전 진짜 밥만 죽어야지.
지금 뛰어가, 지금. 안 돼.
지금 뛰어가? <laughs> 다행이다. <laughs>
예병 언니.
사랑해.
나 그리고 내일 출근 2시 출근으로 허락도 바꿨어.
대박.
와.
웬일이야?
그랬는데 헛 키웠다, 헛 키웠어, 헛 키웠어.
네. 자식 농사 <laughs> 망했구만.
개 폭망했다, 폭망했어.
자기노사 폭망했.
아니. 아, 너무 멀어. 어썸마운틴 나 가고 싶은데. 멀긴 멀어.
야, 너 퇴근했으면은 밥 먹고 택시 타고 아니.
거기 10시까지밖에 안 한다며. 지금 7시인데.
맞아, 맞아.
뭔가?
아니면 다 같이 너무 끝나고 들어오면서 야자 끝나고 들어오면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랬지? 내가 네 친구지. 내가 네 가정교육도 하고 인성교육도 해주고. 어?
아니 야자 끝나고 피곤하잖아.
해줘야 되냐고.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오래까지 자고 싶은데 빨래는 돌려야
그래도
그치. 지은이가 너한테 수연이도 이거
어, 여기가 저분
야, 자리가 없는데?
그리고
아니야. 어떡해.
사람이 이렇게 많을 리.
아니야, 있어, 있어. 여기 앞에 앉으면 되잖아. 안녕하세요.
딸기 라떼랑
딸기 라떼?
어썸 커피 하나.
아메리카노 아이스.
응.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어썸커피랑
딸기 라떼
그 다음에 그 케이크 어떤 거 할 건지.
오리지널 먹어야지.
오리지널로 먹을까?
당근 케이크 더 맛있어 보이던데.
오리지널 당근치킨.
두 개 더 먹는다고?
어,
나 배고파.
어떻게 드려요?
오리지널이랑 당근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하나 해주세요.
어썸 커피, 어썸 커피 딸기라떼 치즈케이크 당근케이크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네.
3만 원 결제해드릴게요.
왔네, 왔어.
야, 너무 너무 밝은데?
어? <laughs>
너무 밝은데?
케이크 오신다. 약간 말씀 여쭤봤다고. 저희끼리 유튜브 하는데 혹시.
제가 딸기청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혹시 드시다가 너무 다시면은 우유 좀 더 넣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너 마셔봤어?
아니 이거
아, 그거 케이크.
음. 응. 다 맛있네. 먹고 이제 어디 가지? <laughs>
진짜 계획 중 진짜.
호동아 다 정해줘. 걱정하지 마.
나가면 다 알아.
차랑 1년 차랑 친구 동기 되는 거.
약간 그거 아니야? 정준하랑 그 유부장?
그 친구들끼리 하는 약간 어썸마운틴, 네.
아, 진짜요? 아,
<laughs> 아, 부끄러워. 얼굴 빨개진다. <laughs> 진짜. 입꼬리 내려가. 얼굴 빨개졌어. <laughs> 아, 완전 꾸깃꾸깃해야 돼. 괜찮아?
우리 보여 다?
아. <laughs> 다리 엄청 두껍게 나온다. 안녕.
안녕.
예하.
설탕도 울고 간다잖아.
집을 샀어요. 여기에서.
<laughs>
모두 바꿨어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아, 나 이거 자꾸 그 조금밖에 없는데.
개웃겨. 야, 우리 다. 간판이 좀 야한 것 같아. <laughs> 그치? 간판 좀 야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 생각이.
외로워서 돼.
비도 오고 그래서 난 생각이 나서. 야, 사람 개 많다.
저기요?
어.
다리 없어. 맛있겠다. 몇 개 올라가 있어요.
이건 뭐야? 계란찜.
계란찜?
강조는 확실히 조금 고려가 있겠다.
이거 아까 나 조금 따라준 거 이거 따라줬어?
응. 아이고, 더 따라줄까?
진짜, 진짜 답답하다, 송이현. 아무리 그래도.
야, 너 아까 이만큼 남겼어.
그래도 채워줘야지,
그래.
미안해.
괜찮아.
사랑해, 괜찮아요?
고마워. 괜찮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희한테 다 말했어?
나한테 말 안 했지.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추석 때부터 알던 사이거든? 그러니까 애가 약간 좀 짠한 거야. 오직 했으면 그랬을까 싶은 거. 그래서 또 난 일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어제 쓸 일 없으니까 빌려줬지. 근데 11월 안에 갚기로 했어. 11월 아니고 그리고 셋째 주 내가 한 셋째 주
아니 뭐 빌려주지 마라 이건 아닌데
뭔가.
물어볼 거야.
대박. 네. 개쩔어? 아, 술 먹고 먹을래.
달아.
달다고 이게?
이런 게 안 돼요, 먹어봐.
여기에 얹어 먹어.
달아.
미쳤네. 반칙.
원래 다 샘플이 좋아.
이모한테 갖다 줬어. <laughs> 내가 가가 이모 좀.
아, 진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죠? 네, 선생님 주세요. 아, 주호 오빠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좋더라.
어. 회원님이 보낸 메시지를 좋아합니다. 어썸만.
야, 나는 안 눌렀는데. 나도 눌렀네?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난 아직도 안 눌렀. 왔어, 그렇게? 난 좋아합니다만 왔어.
찍고 있노.
그다음에 우리가 일상으로 갖고 오는 거야, 우리나라 쪽으로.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만.
약간 이걸 분명 그러겠지? 그렇. 쿼터 파운드는 뭐다?
케찹.
케찹이다. <laughs> 이 봐봐.
마카롱.
진짜 치즈랑 그 패티밖에 없음.
오, 진짜네.
케찹이랑. 근데 마카롱임. 거짓말 아니고.
야, 그냥 더블로 시킬 거야.
아니.
진짜 이거 케첩 찍어 먹는 거야. 존나 맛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아, 케첩.
아, 개웃겨. 아, 졸라 많이 살 걸.
맛있구만.
너 먹을 거야?
에 대한 소명이 부족하다. 병원에 기각을 말씀하셨어요. 29일에도 코로나에 대한 1차 구속영장이 법원에서 한 차례 기각됐었잖아요. 그래서 38일 만에 두 번째.